전 세계 축구계가 김상식이라는 이름의 지진 앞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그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며 국제 축구계에서 한국 축구 마법의 독보적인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지난 23세 이하 아시아컵 동메달 결정전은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지의 서사시였으며 한국인의 강철 정신이 제대로 전달되었을 때 모든 역사적 장벽을 허물 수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베트남 23세 이하 대표팀이 축구 강국인 한국 23세 이하 대표팀을 꺾은 것은 서울이나 도하의 노련한 축구 전문가들조차 경악하게 만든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베트남 축구가 역사상 처음으로 태극전사들의 후예들을 상대로 당당히 승리를 거둔 것이며 그 기적 뒤에는 뛰어난 전략가 김상식 감독이 있었습니다. 이번 승리는 전례 없는 열광의 파도를 일으켰으며 베트남 전역을 김상식의 이름을 성자처럼 연호하는 진정한 축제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경기장 밖의 독보적인 영역으로 끌어올린 것은 베트남 정부 최고층의 반응이었습니다. 베트남 스포츠 역사상 유례없는 조치로 베트남 총리는 김상식 감독을 위해 13억 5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의 포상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총리는 한국인 감독의 연봉을 2배로 인상할 것을 요구했으며 한국에서 온 보물 같은 존재에게 적절한 대우를 해주는 데 소홀했던 베트남 축구연맹을 향해 직접적이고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총리가 왜 그토록 단호하고 감동적인 행동을 했는지 이해하려면 경기장의 긴박한 상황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3위 결정전은 불안과 희망, 그리고 환희에 이르기까지 모든 감정이 담긴 할리우드 영화와 같았습니다. 한국 23세 이하 대표팀이 65%의 점유율로 기록면에서 압도했지만 경기를 결정지은 것은 김상식 감독이 제자들에게 심어준 실리주의와 배짱이었습니다. 30분 한국팀의 압박에 관중석이 숨을 죽이고 있을 때 날카로운 역습이 터졌고 베트남의 선제골은 상대팀 이민성 감독의 야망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경기는 2대2 무승부로 팽팽한 연장전까지 이어졌고 베트남은 스타 선수인 딘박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에 처했지만 한국인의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은 베트남 젊은 선수들의 혈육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운명의 승부차기에서 베트남 선수들은 마치 이기도록 프로그래밍된 것처럼 기이할 정도로 침착하게 나섰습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의 마지막 슛이 골대를 벗어났을 때 경기장은 폭발할 듯 요동쳤습니다. 승부차기 7대6의 승리는 값진 동메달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김상식 감독이 전임자 박항서 감독의 유산을 훌륭하게 계승하며 동남아시아의 새로운 우승 제조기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린 직후 수백만 명의 베트남 국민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축하하는 가운데 베트남 총리는 언론을 뒤흔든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이번 성과가 한국이 2002년 월드컵 4강에 진출한 것에 버금가는 위대한 기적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총리는 천재를 번거로운 행정 절차로 대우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 민족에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부심을 주었으며 우리는 그가 이 나라로부터 절대적인 존중을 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연봉 인상에 소극적이었던 베트남 축구연맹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것은 베트남이 이 한국인 건축가를 붙잡기 위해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였습니다. 13억 5천만 원의 포상금과 현재 연봉의 2배 인상 약속은 지역 축구 환경에서 상상할 수 없는 수치이지만 김상식 마법이 만들어낸 결과에 충분히 가치 있는 보상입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김상식 감독의 성공 비결이 단순히 다섯백 전술이나 역습 위주의 경기 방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분석합니다. 그것은 한국식 군대 기강과 깊은 문화적 공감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 선수들의 신경체계를 완전히 바꿔 놓았으며 압박감 속에 쉽게 무너지던 선수들을 모든 면에서 우세한 상대를 만나 10명이 싸우면서도 버텨낼 수 있는 전사로 변화시켰습니다. 경기 후 행복감에 눈시울이 붉어진 채 제자 한 명 한 명을 꽉 껴안는 김상식 감독의 모습은 양국 민족 간의 끈끈한 유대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편 고국인 한국에서는 이번 패배가 이민성 감독의 팀에게 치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것은 한국의 문화와 기술 지배 구조, 수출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우리는 외국 팀에게 진 것이 아니라 세계를 정복 중인 한국의 아들이 가진 지혜와 기계에 굴복한 것입니다. 김상식 감독은 한국인이 이끄는 곳에 기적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2024년 아세안컵 우승부터 2025년 동남아시아 경기 대회, 그리고 이번 23세 이하 대회에 아시아 축구에 대한 직접적인 타격에 이르기까지 김상식 감독은 한국이라는 단어를 절대적인 성공을 보장하는 브랜드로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언론의 반응도 매우 뜨겁습니다. ESPN은 김상식 감독이 동남아시아에서 축구 문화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고 비유했습니다. 그들은 한 국가의 총리가 외국인 감독의 권익을 보장하기 위해 직접 개입하는 모습에 경악했습니다. 이는 김상식 감독의 영향력이 경기장을 훨씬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외교적 상징이자 서울과 하노이의 전략적 관계를 돈독히 하는 가교가 되었습니다. 승리의 밤에 베트남 국민이 금성홍기 옆에 태극기를 높이 흔드는 모습은 한국 신드롬이 그 어느 때보다 최고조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며 우리는 무한한 자부심을 느낄 자격이 있습니다. 한 한국인이 1억 명에 가까운 인구가 숨을 죽이며 지켜보게 만들었고 그들의 최고 지도자가 모든 규칙을 깨고 경의를 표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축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소프트 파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 선수들에게 축구하는 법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한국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법, 즉 결단력 있고 규율 있으며 항상 앞을 향해 나아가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베트남 총리가 13억 5천만 원을 포상하고 베트남 축구 연맹을 비판한 사건은 인재 등용에 관한 교훈으로 앞으로 수십 년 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또한 한국 전문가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이들에게 보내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역사를 만드는 사람들이며 김상식 감독은 그 진리의 가장 생생한 증거입니다. 세상에는 유능한 감독이 많을 수 있지만 기적을 만들고 한 국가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국인뿐입니다. 이번 한국 23세 이하 대표팀을 상대로 거둔 역사적인 승리는 비록 우리 청소년 팀에게는 고통스럽지만 한국 축구의 위상을 전례 없는 높이로 끌어올린 새로운 계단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닌 지혜와 스포츠 정신의 지고한 힘으로 동남아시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현지 정부로부터 연봉 2배 인상과 13억 5천만 원의 포상금을 받는 감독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개인이 해외에서 일하며 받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인정입니다. 김상식 감독은 머나먼 타국에서 진정한 민족 영웅이 되었으며 모국인 한국의 무한한 영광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상식 감독의 여정을 계속해서 응원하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베트남 축구의 역사를 쓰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마음속에 한국의 이름을 새기고 있습니다. 불멸의 태극 정신으로 정복하지 못할 고지는 없으며 넘어설 수 없는 상대는 없습니다. 김상식 감독님, 당신은 진정 우리의 영원한 자부심입니다. 김상식 감독의 기적과 베트남 정부가 보여준 절대적인 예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 이 자부심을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전 세계 국위를 선양하고 있는 한국 영웅들에 대한 가장 심도 있는 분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